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댓글 답변 드리는 Q and A 백이십 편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MG손보 파산 이슈 때문에 타사보험 가입해야 되는데 그것도 신중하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 제 관점 한번 설명드려보려고 해요. 그리고 요즘 고주 의무를 십 년까지 본 다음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싼 상품들이 나오더라. 이게 가입해도 문제가 없는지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답변 드려보고, 에스엔에스에 요즘에 어린이 감염병 보험 광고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거 가입하면 어떨지 제 관점 설명드려보고요. 온라인 상품으로 암진단비 오천을 그냥 한꺼번에 하고 싶다. 저렴하니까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왜 그게 그렇게 좀 유리하지 않은지 그 부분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참고해서 방향 잡아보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MG손보 정말 파산 가는지 그 영상 한번 만들어 드렸는데 타사보험 가입도 신중해야 할까요? 라고 하셨어요. 예, 아무래도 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그때 영상에서 만들어 드린 게 실손보험하고 삼 대 질병보험 회사도 다르게 하자 그랬죠. 그리고 암보험도 오천 할 거면 두 개 나눠서 하는 게 좋다. 회사도 나누자. 그런 말씀 계속 드리죠. 뭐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엠지도 보험 영업을 못한 게 아니고 어디 해외에 투자했다가 투자를 실패한 거잖아요. 그래서 회사가 그렇게 문제가 생겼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인수가 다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되길 정말 바라지만 그래도 신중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런 건 좀 찾아보고 하세요. 킥스 비율이 예전에 우리가 보험에서 안전성 보는 알비씨 비율이라는 거, 그거를 대신해서 이제 킥스 비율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걸로 그냥 검색해 보셔도 됩니다. 이 내용이 지금 보험 가입자들이 전부 다 보험금 청구를 해버리면 보험회사가 갖고 있는 돈으로 그게 커버가 되느냐? 다 커버가 되면 그게 백 퍼센트라는 거고 백오십 퍼센트면 그거보다 오십 퍼센트 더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금융당국이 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은 유지해라. 그래야 안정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킥스 비율을 여러분이 가입하고자 하는 회사하고 킥스 비율 해가지고 인터넷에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최근 데이터가 어떻게 되는지 그렇게 확인을 해보셔도 좋고, 아니면 금감원이 관리하는 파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파인 사이트 들어가셔서 요 금융회사 정보 누르시고 여기 밑에 손해보험회사나 생명보험회사 눌러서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이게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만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 보시면 지급 여력 비율 있죠. 이게 아까 말한 알비씨 비율이나 킥스 비율로 보시면 되고, 최소 준수 비율이 지금 백 퍼센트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상은 돼야 된다. 근데 백오십 퍼센트 이상을 권장한다 라는 거죠. 여기 이제 회사들 쫙 나와 있습니다. 지금 손보로 이제 검색을 한 거고 쭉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작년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고 롯데손보도 지금 백오십구 퍼센트니까 약간 뭐 간당간당한 수준인 것 같고, 모르는 회사들도 좀 있고, 그죠?
MG손보가 사십삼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문제가 좀 되는 것 같고, 하나손보도 백칠십팔입니다. 현대해상도 백칠십이에요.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하자. 그래서 하나 대형사하고 하나 중소형사 그렇게 나눠서 가입하는 것도 괜찮을 수 있으니까 알고 하자. 모르고 하지는 말자라는 거죠. 어쩌다가 보험에서 안정성까지 우리가 보고 있고 그렇게 가입을 해야 되는지 그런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조금이라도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 대 초이고 삼 년 전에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셨다고 하는데 요새는 고지 의무 십 년까지 봐서 할인해주는 상품을 팔더군요. 이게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저렴한 것 같더라. 근데 과거에 삼 년간 유지했던 게 있으니까 이걸 해지하고 새로 가입하는 게 좋은 건지, 과거에 조금 잘못 가입한 것도 있나 봐요. 근데 해지하자니 지금까지 납입한 게 싹 날아가서 고민이 되네요. 예, 고민될 수 있죠. 예, 잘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이십, 삼십 퍼센트 싸다는 게 건강고지형 상품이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 만들어 드렸거든요. 십 년 동안 아니면 구 년, 팔 년, 칠 년, 육 년 다 있습니다. 그동안 내가 입원하고 수술한 게 없어요. 그리고 뭐 큰 질병 걸린 게 없어요. 그러면 보험료를 대폭 싸게 해주니까 이런 거 가입하셔도 괜찮습니다. 좋아요. 문제는 이 케이스는 삼 년 전에 다른 걸 가입했으니까 이미 삼 년 냈는데 또 갈아타기가 아깝다라는 거죠. 이거 그냥 계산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럴 땐 계산을 해보자. 기존 삼 년 납입했고 그 보험료가 예를 들어 사만 원이라고 한번 치면 그냥 삼십 년 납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삼십 년 납으로 할 거라고 치고 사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삼십 년 하면 천사백사십만 원 정도 낼 거고, 새 보험 가입하면 이십오 퍼센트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삼만 원이잖아요, 보험료가. 그러면 이걸 삼십 년간 똑같이 했을 경우에 삼만 원 십이 개월 곱하기 삼십 년 하면 천팔십만 원이거든요. 요 정도 차이 나는데 기존 거 삼 년 낸 거 아깝게 삼 년을 더 내야 되는 거니까 삼 년 더 내는 거 감안해서 삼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삼 년 하면 백팔만 원 더해서 두 개 더하면 백십팔만 팔천 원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갈아타도 이거보다 적게 나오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이제 이십 년 납이니까 이십 년으로 계산해서도 한번 쫙 해보시고, 어, 이게 좀 더 유리하네, 보장이 똑같은데, 그렇게 하면 갈아타셔도 되죠. 근데 주의하실 거는 갈아탈 거 먼저 가입을 해서 잘 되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가입되면 기존 거 해지하시는 게 맞고, 또 가입하시면 구십 일 면책기간, 또 일 년 감액기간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장 건강에 특별히 문제 없으실 때 그렇게 갈아타시는 게 좋다. 그 말씀 정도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요즘 에스엔에스 광고에 어린이 감염병 보험이 많이 뜨더라고요. 아이들 독감, 수족구 요런 것들 기존 종합보험에 없는 거 보장을 해주는데 보험료가 한 삼만 원이 넘게 나온다라고 하십니다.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요즘에 이런 거 많이 걸리기도 하니까 이런 거 가입해도 될까요? 의견 듣고 싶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감기, 독감, 수족구 이거 걸려서 아이들이 큰일이 생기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보험은 뭘 가입해야 된다? 중증을 대비하는 거 가입한다. 우리가 가입하는 건 뭐예요? 투 플러스 원이죠. 실손, 우리 몸에 전부 모든 걸 다 보장해주는, 가장 중요한 병원비를 보장해주는 그런 보험 가입하는 거고, 삼 대 질병, 암, 심장질환, 뇌혈관질환 요거 걸리면 잘못하면 죽는 거거든요. 그런 거 보험 가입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플러스 원 정기보험, 그건 뭐예요? 내가 죽었을 때 보장이 되는 거, 그런 거 가입하는 겁니다. 요런 거는 걸려도 실손으로 보장받으시면 돼요.
실손이 조금 부족해도 내가 가진 돈으로 보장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위험까지 보험으로 다 해지를 해보겠다 라고 하면 자꾸 다 가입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관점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 간병보험, 간병인보험 그거 없다고 우리가 죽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돈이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험은 최대한 줄이고 그 돈으로 노후자금 잘 준비하는 게 훨씬 중요한 겁니다. 이것 불려나가는 게 훨씬 중요해요. 보험은 모든 위험을 해지해 주질 못해요. 그리고 설령 큰 보험금 청구했을 때 내가 받으리라는 보장도 없어요. 보험회사는 영리회사지 그냥 보험금 딱 지급해주는 그런 회사가 아닙니다. 보험금이 작은 거는 잘 지급하죠. 큰 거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요런 거는 큰 위험에 해당되지 않는다. 보험료도 제법 비싸네요. 그죠? 보험의 정답은 없지만 제 관점은 이런 건 가입 안 한다. 어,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고 나서 직접 보험 리모델링 하다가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책에서 설계사 통해서 삼 대 진단비 가입하고 부족한 암보험금을 온라인 통해서 보완하자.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누자 라고 얘기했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암진단비가 온라인이 더 저렴한데 처음부터 이거 전체 온라인으로 가입하면 안 됩니까? 단점이 뭐가 있습니까? 그런 이야기세요. 그래서 자료 좀 갖고 와봤습니다. 이거 설계사 통해서 손보사에서 가입하는 거예요. 암진단비 삼천, 그리고 유사암진단비가 이십 퍼센트 들어가니까 육백이죠. 그럼 여기에 일반암 진단비 여기 해당되는 거는 이 유사암 네 가지, 기타 피부, 갑상선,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이거 외에는 다 일반암 진단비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개만 빠지고 다 일반암이다. 일반암 걸리면 삼천만 원이 나오는 거잖아요. 요 네 개는 육백만 원이 나오는 거고. 그죠? 그리고 보시면 감액기간이 일 년 미만 시 오십 퍼센트 지급한다. 유사암도 일 년 미만에 오십 퍼센트 지급한다. 그죠? 감액기간이 일 년이에요. 근데 생명사 상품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 이천만 원 가입할 때 일반암이 이 년 이후 이천만 원 나오는 상품인데, 여기 보시면 밑에는 소액암이에요. 소액암의 종류를 한번 볼까요? 기타 피부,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네 개에다가 두 개가 더 들어가죠. 대장점막내암하고 비침습 방광암 두 개가 더 들어가서 소액암이 여섯 개로 빠집니다. 그러면 이 소액암 걸리면 일반암 진단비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불리하다는 거죠. 이미 여기 여섯 개 빠져 있고 유방암하고 전립선암도 빠져 있어요. 이거 기타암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는데, 이거 이천만 원 가입하면 여기 이십 퍼센트 보장하는 상품이네요. 사백 나오죠. 그럼 뭐예요? 아까 설계사 통해서 가입하는 것보다 거기서 네 개가 빠져 있었는데 여기서는 여기 두 개 더, 여기 두 개 더, 네 개가 더 빠져 있는 거예요. 여덟 개가 빠져 있는 거예요. 일반암에서. 그럼 많이 불리하다. 그러니까 싸죠. 그죠? 그래서 온라인으로 전부 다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물론 이런 유방암, 전립선암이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또 완치율도 높고 하니까 이렇게 기타암으로 빠지고 또 이런 소액암으로 빠지고 하는 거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걸로 다 가입할 필요는 없겠다. 또 여기는 감액기간이 이 년이죠. 이 년 이후에 이천만 원 나오지 이 년 미만이면 천만 원으로 절반 정도 감액이 되니까 아까는 일 년이었잖아요. 감액기간 일 년. 여기는 이 년이에요. 그것도 생각을 해보면 그냥 반반 섞어서 하는 건 괜찮은데 온라인으로만 다 하는 건 좀 불리해 보인다. 저는 그런 관점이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시고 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